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이야기. 안녕하세요. 닥터 김민경의 치마 속 검진 이야기. 오늘은 경부암 검사 어떻게 진행하는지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젊은 여성분들이 경부암 검사 증상이 없는데도 검진을 위해서 오시는 거 쉽진 않을 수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어요. 앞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부암 검사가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검사거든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오늘 설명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사실은 검사는 1분? 안에 끝나요. 네, 얼마 안 걸려요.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망설이고 몇 년을 기다리시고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매년 검사를 하지만 할 때마다 조금 떨리기는 한데, 이 경부암 검사 누구나 다 올 때는 좀 긴장하고 오시는 검사이긴 한데요. 제가 최대한 안 아프게 <laughs> 조심해서 진행해드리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검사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그래요. 오늘 경부암 검사 어떻게 하는지 잠깐 모형을 가지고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질경을 통해서요, 우리가 경부 쪽을 조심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조금 열어서 보면 경부가 보여요. 경부를 확인하고, 공단검진은 이러한 이제 면봉 같은 걸로 안쪽으로 살살살 이제 상피세포를 추출해내서 유리 글라스에 이제 도말을 해서 현미경학적으로 진단을 하는 거고요. 액상세포 검사라고 하는 거는 브러쉬 모양도 조금 다르죠. 요런 이제 브러쉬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안쪽으로 넣어서 경부 쪽으로 경관이라든지 경부 겉에 있는 세포를 채집해서 상피세포를 채집하는 요런 통에다가 충분히 세포를 떨어뜨려서 상피세포만을 분리를 시켜가지고 정확도를 더 올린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HPV 검사라고 하는 거는요, 이런 브러쉬를 이용해서 거의 동일하세요. 그래서 조심해서 쭉 넣어가지고 경부 쪽에 분비물이라든지 겉에 상피세포 있는 부분을 채집해가지고, 이것도 특수 보틀이 따로 있어요. 특수 보틀이 따로 있어서 이 안에다가 검사를 하고 보내면 DNA typing까지 가능한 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경부 암검진 중에 이제 자궁 경부 촬영술이 있는데요. 이 경부 촬영술은 그냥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5%짜리 보통 acetic acid라고 하는 이러한 이제 경부암을 진단할 수 있는 시약을 이 경부 쪽에다가 착착 뿌려줘가지고 촬영을 하는 거죠. 촬영을 해서 확대해서 저희가 이제 표면 구조라든지 이러한 구조들을 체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찰칵. 네, 이렇게 촬영해서 저희가 이제 대학병원 지정 교수님께 보내서 부인암 전공 교수님의 판독을 받아오게 되죠. 네, 여러분, 오늘은 경부암 검사를 어떻게 진행하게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그 검사 과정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검사하는 데는 사실 시간이 1분 정도 남짓 걸리기 때문에 아주 불편하지는 않게 얼른 저희가 끝내드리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의 건강을 잘 지키기 위해서 산부인과 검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안녕!